기후위기의 주범으로 꼽히는 탄소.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탄소 국경세가 속속 도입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가장 먼저 도입을 선언했고요. 미국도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지구를 살리기 위한 일인데 경제 위축과 무역 장벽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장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십사일 유럽연합은 수입품이 생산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탄소가 유럽 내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많을 경우 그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탄소 국경 조정제도, 이른바 탄소국경세를 도입한 겁니다. 이유는 탄소국경세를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섯 개 분야에 부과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를 전 수입 품목에 적용할 방침입니다. 여기에 미국에서도 의회에 관련 법안이 발의되는 등 탄소국경세 도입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탄소국경세 도입 배경에 대해 화석연료 중심 경제가 한계에 도달해 새로운 경제 모델을 만들 필요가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We know, for example, that our current fossil fuel economy has reached its limits. And we know that we have to move on to a new model.
미국, 유럽의 탄소국경세 도입과 함께 각 나라에서도 기업에 탄소세를 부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국회에 탄소세 관련 법안이 발의된 데 이어 대선 주자들도 앞다퉈 탄소세 도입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탄소 배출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에 대한 평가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전 세계적 노력이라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지만 개발도상국의 경제 발전을 방해하는 무역장벽이 될 것이란 주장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철강 등 주요 수출 산업들이 탄소세의 영향을 받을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한국은행은 미국, 유럽의 탄소국경세 도입에 따라 수출이 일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이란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탄소 배출에 대한 세금 부과는 기후위기 극복, 특히 전 세계 국가들과 기업들의 탄소 배출 감축을 유도할 수 있는 수단으로 평가됩니다. 경제학자인 제프리 삭스 컬럼비아대 교수는 지난 오월 국내에서 열린 포럼에서 탄소 배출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탄소 저감의 의지를 명확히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가톨릭 교회 역시 기후위기 극복의 시급성을 강조하며 탄소 배출 감축을 유도할 탄소세 도입의 지지를 표명해왔습니다.
Que todos ustedes, y yo también me uno a ustedes, a un llamado a todos los líderes del mundo, para que actúen con valentía, que actúen con justicia, Y que siempre digan la verdad a la gente, para que la gente sepa cómo protegerse de la destrucción del planeta, cómo proteger al planeta de la destrucción que muchas veces nosotros gatillamos.
아울러 프란체스코 교황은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통해 피조물과의 관계를 무너뜨려온 인류의 반성과 치유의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은 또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변화와 이로 인한 불편에 대해 우리 자신들과 삶의 전체 구조를 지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cpbc 장현민입니다.